한국주택금융공사는 주택가격이 십이억 원 이하 보증 대상 전세 보증금의 한도예요.
네.
칠억 백만 원이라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서울보증보험은 제한이 없죠. 신청기한, 임대차 기간은 일 년 이상이어야 돼요.
아, 일 년 이상이어야 되고.
일 년 이하의 단기 임대차는 보증서 발급 안 되고, 중간에 만약에 받아야 된다.
네. 안,
전세 계약 기간의 이분의 일이 남아있어요.
어,
허그에는 허그 인터넷 보증이라는 별도의 사이트가 있어요. 에이치에프는 공사의 전세자금 보증을 이용 중인 금융기관에서만 신청이 가능해요. 보증 한도가 중요해요. 선순위 채권이 있다면 그 금액을 제외한 보증금이 주택가격의 일정 비율, 공동주택 가격의 백사십 퍼센트예요.
네. 예, 그렇죠.
백사십 퍼센트의 담보인정 비율이 지금 구십 퍼센트입니다.
음.
서울보증보험은 임차 보증금 그 전액을 그냥 보증합니다.
어, 전액. 음.
아파트 이외 단독 십억 원 이내 감정평가서를 이용할 때 공사에서 선정한 감정평가 기간, 감정평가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나지 않은 것만 인정. 선순위 채권이 있을 때 주택가격의 육십 퍼센트 이내에 당사자 본인 계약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어.
이제 정부에서는 허그 감정가의 백이십육 퍼센트까지 지원 대상이 되면 최대 삼십만 원까지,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 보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임대인의 체납세 계약서와 신분증만 가지고 가시 신청.
음.